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참 지금 대한민국이 정말 위기입니다. 정치 위기, 경제 위기, 모든 것이 지금 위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결의안이 불발이 되었죠. 그리고 나서 이재명 대표가 인터뷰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의 말입니다. 자, 이재명 야당 대표는요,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이다. 그리고 최악의 리스크로 윤석열 대통령을 반드시 탄핵시켜야 된다. 이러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한동훈이에게는 정치를 어떤 사적인 욕망으로 채우는 수단으로 이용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자기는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은 지금 이재명이는 범법자입니다. 사실은 문재인, 이재명, 조국 구속시켜야 됩니다. 왜 수사를 이렇게 지연하고 있습니까? 자, 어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어제 7일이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의결 정족수 부족이 되었죠. 부족으로 표결이 무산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의힘은 주권자를 배신했다. 그러니 국민의힘은 범죄 정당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본인이 범죄자 아닙니까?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범죄 정당 아닙니까? 네, 거꾸로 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역지사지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날 본회의 직후 국회 로텐서 홀에서 열린 규탄 대회에서 저희가 부족해 원하는 결과를 만들지 못했다. 사과드린다면서 대다수가 표결에 불참한 여당을 강력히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표는 국민의힘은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군사 반란, 내란 행위에 적극 가담하였을 뿐 아니라 이들의 책임을 묻는 것에 대해서도 반대했다며 얄팍한 기득권을 지키겠다고 국민의 염원을 저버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참 말도 잘해요.
이게 어떤 그게 오랫동안 그런 그 전략과 전술이 몸에 밴 거지요. 예. 그러면서 국민의힘은 민주정당이 아니라 내란정당이다. 내란정당이자 군사 반란정당이라고 말했다. 이 말하는 행위 보세요. 이재명 대표 정말 사악하고 악독하고 교활하고 말이죠. 포항무도한 인간이라고 봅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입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 정말 사악합니다. 여러분, 민주당이야말로 입법 폭주 아닙니까? 입법 폭주 정당. 예? 폭주 정당. 예. 방탄 이재명 방탄 전당 아닙니까? 사법 리스크를 해소할 목적으로 악법을 발의하고 말이죠. 입법 쿠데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범죄 정당입니다. 이게. 이 대표는 그러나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어제 부결된 것에 대해서 그런 겁니다. 이 말은 다시 탄핵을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반드시 내란 행위와 군사 반란 행위의 책임을 묻고 모든 혼란을 이겨낼 것이라며 대한민국의 최악의 리스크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헌법 77조에 비상계엄 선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 주권, 헌법에 나오는 국민의 참정권이 박탈당했는데 바로 이거는 공공의 안녕 질서가 무너진 겁니다. 바로 부정선거를 저지른 사람들은 사형당해야 됩니다. 에? 그래서 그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렇게 봅니다. 헌법 77조를 내란이 아닙니다. 이거는 국민의 참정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대통령으로서 할 것을 저는 했다고 봅니다. 그러면서 크리스마스 연말 연시에는 이 나라를 정상으로 되돌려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아, 이야기 들으니까 오늘 그 국회에서 마지막 타임에 김준혁 의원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한 게 이 말이네. 이거 이재명이 한 얘기를 그대로 졸개들이 따라서 하는 겁니다. 이게. 예? 이 대표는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정치를 그렇게 사적 욕망을 채우는 수단으로 이용하면 안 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표는 본회의 전 열린 기자간담회에서도 탄핵안은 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아마 박찬대 원내대표 가짜 국회의원입니다. 이재명 의원도 가짜 국회의원입니다. 이들이 범죄 정당입니다.
그러면서 국민의힘한테 범죄 정당이라고요? 말들 참 잘합니다. 아마 이제 10일 날 정기국회 끝나면 11, 12일 임시국회 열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을 재발의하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당당하게 헌법에 정해진 대로 당당하게 고유 권한을 수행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국무위원들, 청와대에 있는 모든 비서관들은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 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전의 기회가 있습니다. 이재명 공직선거법 빨리 고등법원에서 2심 판결이 빨리 확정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재명이가 귀가 죽습니다. 지금 펄펄 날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원의 서버를 빨리 까가지고 부정선거를 밝혀야 됩니다. 아마 IT 전문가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사전선거 통합 명부하고 실제로 선거한 거하고 대조하면 부정선거 밝힙니다. 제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발표할 때 선거인수가 맞질 않습니다. 네, 숫자로 나옵니다. 제가 다 이미 증빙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전선거 분명히 통합선거하고 현재 투표한 사람하고 비교하면 사실관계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빨리 서버가 까가지고 부정선거를 밝혀내신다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가 있다고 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